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Please! 조이, 오늘은 저희가 바로 부정문 만들기로 돌아왔습니다.
션입니다. 부정문은 무언가가 아니다 혹은 동의하지 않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영어에서는 기본적으로 부정문을 만드는 방법은 총 3가지입니다.
be동사, 일반동사, 조동사 이렇게 세 가지마다 바꾸는 방법이 다르죠.
그러면 저희가 be동사, 일반동사, 조동사를 구별하는 방법부터 해볼까요?
그러면 be동사 먼저 해볼까요? be동사가 뭐죠?
Be동사는 정말 너무 간단해. 왜냐면 3개밖에 없거든. am, are, is. 그리고 뜻도 똑같아.
맞아요. 뜻은 뭐뭐이다, 뭐뭐있다 라는 뜻이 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각각 쓰임이 아마 다를 거예요. 어떻게 다르죠?
영어에는 1인칭, 2인칭, 3인칭이 있는데 1인칭은 나, 내가 들어간 게 1인칭이에요. 그래서 나는은 1인칭 단수이고요. 우리들은 1인칭 복수고요. 2인칭은 너가 들어간 게 2인칭이에요. 그래서 너는 2인칭 단수이고 너희들은 2인칭 복수예요. 3인칭은 나, 너를 뺀 모두 한 개의 친구들이 3인칭 단수이고요. 그리고 우리들, 그리고 너희들을 뺀 두 개 이상의 친구들이 3인칭 복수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연습 한번 들어가 볼게요. 션, 내가 말하는 주어에 am, are, is를 넣어보세요.
오케이.
I, you, 돼지 5마리, 유재석, 그리고 션과 친구들.
M, R, R, is, R. 자, 그럼 be동사 이제 부정문 만들기로 넘어가 볼까요?
자, be동사 부정문 만드는 건 굉장히 쉬워요. Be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되거든요. 자, 예를 들면 I am kind, you are kind, she is kind.
오.
이 문장을 션이 한번 부정문으로 만들어.
I am not kind. You are not kind. She is not kind.
맞아요.
맞나요?
완벽해요.
Be동사! I am hungry. I am not hungry. He is hot. He is not hot. It is expensive. It is not expensive. People are in danger. People are not in danger. Joey and Sean are clever. Joey and Sean are not clever.
그럼 이제 일반 동사로 넘어가 볼게요.
일반 동사는 쉽게 설명하자면 아까 동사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 그래서 be동사와 조동사를 뺀 뭐뭐 다로 끝나는 모든 동사들이 일반 동사예요.
Be동사는 근데 아까 3개밖에 없다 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조동사도 얼마 없나?
조동사도 얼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일반 동사를 부정문으로 만들려면 주어와 일반 동사 사이에 don't와 doesn't를 집어넣고요. 뒤에 있던 일반 동사를 동사 원형으로 써주면 돼요. 자, 여기서 don't와 doesn't의 차이는 주어에 따라 달라지는데 doesn't가 언제 쓰이는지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doesn't는 3인칭 단수일 때 doesn't를 써요. 그리고 나머지는 싹 다 don't를 쓰면 돼요.
확실히 be동사보다는 주의를 해야겠네.
자, 그럼 연습 한번 해볼까요? 내가 주어를 말하면 조이가 don't나 doesn't를 한번 말해볼래?
오케이.
You, he, it, They, we, I.
Don't, doesn't, Doesn't, don't, don't, don't.
그러면 이제 바로 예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I like it, you like it, he likes it. 자, 이 예문을 부정문으로 바꿔보면
천재 조이가 다 바꿔보겠어요. I don't like it, you don't like it, he doesn't like it. 맞나요?
일반 동사.
일반 동사. I speak Chinese. I don't speak Chinese. You call me. You don't call me. She listens to me. She doesn't listen to me. The movie has subtitles. The movie doesn't have subtitles. Joey and Sean understand me. Joey and Sean don't understand me.
이제 조동사로 넘어가 볼까?
조동사가 뭐지?
조동사에서 이 조자는 도울 조란 말이지. 그래서 동사를 도와주면서 특정한 의미를 보태주는 게 조동사야.
예를 들면 뭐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can, 할 수 있다. May, 뭐뭐 해도 좋다. Will, 뭐뭐 할 것이다. Must, 뭐뭐 해야만 한다. 이런 것들 있지. 이 조동사 친구들은 동사를 도와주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 반드시 be동사나 일반 동사의 동사 원형 형태가 무조건 와야 돼.
그러면 조동사는 부정문을 어떻게 만들면 되는데?
이것도 겁나 쉬워. 그냥 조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되거든. 그럼 내가 예문을 들어줄 테니까 션이 조동사 부정문을 만들어봐.
오케이.
I can do it, you can do it, they can do it.
여기서 조동사가 can이니까 I cannot do it, you cannot do it, they cannot do it.
이거야. 너무 쉽지?
조동사!
조동사. I can sing. I can't sing. We should stay indoors. We should not stay indoors. You must cook here. You must not cook here. Joey will go on a picnic. Joey will not go on a picnic. Sean may come to work. Sean may not come to work.
오늘 부정문 만들기 이해하셨나요? 항상 하는 말이지만 복습이 중요한 거 아시죠?
Don't forget 구독 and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제자 제자.
재잘재잘
내일도
제자 제자.
재잘재잘 안녕.